매일 5가지만 실천해도 거울 속 내 모습이 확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주름 때문인가요? 하고 묻습니다. 그런데 제가 60년 동안 환자들과 함께하며 느낀 건 이겁니다. 우리를 진짜 늙어 보이게 만드는 건 피부가 아니라 생활 습관입니다. 오늘 그 핵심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 굽은 자세. 노화의 시작은 어깨에서 옵니다. 진료실에 들어온 73세 김씨 할머니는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거울 볼 때마다 나이보다 더 늙어 보여서 우울해요. 주름 때문일까요? 저는 할머니를 앉혀두고 천천히 자세를 살펴봤습니다. 어깨는 안으로 말려 있고 고개는 앞으로 빠져 있으며 등은 활처럼 굽어 있었습니다. 그 자세 때문에 실제 나이보다 10살은 더 들어 보이는 인상이었죠. 할머니, 주름이 문제가 아니라 자세입니다. 자세만 바꿔도 인상이 확 달라집니다. 그렇게 저는 바른 자세를 만드는 아주 쉬운 운동 하나를 알려드렸습니다. 바로 벽에 기대서기 운동입니다. 등 뒤에 벽을 두고 뒤통수, 어깨, 엉덩이, 종아리, 뒤꿈치를 벽에 모두 붙입니다. 그 상태로 1분 동안 서 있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처음엔 허리가 너무 아파요 하시는데 그건 지금 자세가 얼마나 무너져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이 운동은 거북목, 굽은 등, 처진 어깨를 교정해 줍니다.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복부와 등 근육이 자연스럽게 긴장하면서 뱃살도 줄어드는 효과가 있죠. 김씨 할머니도 2주 후 다시 오셨을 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자세 하나 바꿨는데 얼굴이 덜 처져 보여요. 가족들이 요즘 왜 이렇게 젊어졌냐고 하더라고요. 굽은 자세는 얼굴살을 끌어내리고 피부 탄력을 떨어뜨리고 심지어 자신감까지 깎아먹습니다. 하지만 하루 1분만 투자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88세인 지금도 아침마다 벽 앞에 서서 이 운동을 합니다. 그게 바로 제가 여전히 환자 앞에서 당당히 서 있을 수 있는 비결입니다. 자세가 변하면 표정이 바뀌고 표정이 바뀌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혹시 지금도 의자에 구부정하게 앉아 계신가요? 지금 이 순간 허리를 세우고 어깨를 펴보세요. 당신의 젊음은 그렇게 다시 시작됩니다. 2. 무표정한 얼굴. 감정 없는 얼굴은 생기 없는 얼굴입니다. 며칠 전 진료실에 오신 68세 이 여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이상하게 요즘 사람들이 저를 보고 자꾸 피곤해 보인대요. 저는 괜찮은데 말이죠. 그 말씀을 듣고 저는 잠깐 거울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여사님, 거울 속 표정을 한번 보실래요? 혹시 지금 웃고 계신가요? 할머니는 어색하게 웃으며 고개를 저으셨죠. 사실 이 여사님처럼 무표정한 얼굴은 피곤해 보이는 인상은 물론 정서적으로 다쳐 보이고 실제보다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을 강하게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웃는 횟수와 감정 표현이 줄어듭니다. 입꼬리는 자연스럽게 아래로 향하고 눈매도 점점 힘을 잃죠. 이런 무표정한 얼굴은 외모뿐 아니라 뇌와 몸에도 영향을 줍니다. 웃지 않으면 뇌에서는 회복 호르몬, 면역 호르몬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의도적으로 표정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뇌는 긍정으로 착각합니다. 제가 이 여사님께 알려드린 습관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하루 3번 거울 보면서 가짜 미소 연습. 아침에 세수할 때, 점심 먹고 양치할 때, 저녁에 자기 전. 입꼬리를 3초 이상 올려보세요. 처음엔 어색하지만 뇌는 진짜로 기분이 좋아졌다고 착각합니다. 둘째, 입꼬리 근육 강화 운동. 손가락으로 볼 옆을 누른 채 입꼬리를 위로 당기고 내리기를 10번 반복합니다. 이 근육은 동안의 핵심인 상순거근과 소근근을 단련시키는 방법입니다. 이 여사님은 2주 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거울 보면서 웃는 연습하니까 제가 제 얼굴이 덜 낯설고 덜 늙어 보이더라고요. 무표정한 동안보다 활짝 웃는 주름 얼굴이 훨씬 젊어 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의 미소는 주변 사람들의 마음까지 밝힙니다. 노화는 멈출 수 없지만 표정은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거울 앞에서 미소 한번 지어 보시겠어요? 3. 느릿한 걸음. 젊음은 속도에서 시작됩니다. 요즘은 걸을 때 자꾸 남들보다 뒤처지네요. 예전엔 안 그랬는데. 이 말은 제가 진료 중에 가장 자주 듣는 하소연 중 하나입니다. 74세 박모 어르신도 비슷한 고민으로 오셨죠. 몸은 멀쩡한데 자꾸 주변 사람이 왜 이렇게 늙었냐고 해요. 검사 결과 별다른 문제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병원 복도에서 걷는 모습을 보는 순간 저는 원인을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걸음걸이였습니다. 보폭은 짧고 발은 질질 끌리듯 움직이고 시선은 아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런 걸음은 자신감 없어 보이고 노쇠한 인상을 주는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실제로 사람은 걸음걸이만으로 나이를 판단합니다.
걸음이 느려지고 흐트러지면 뇌도 신체도 노화 모드로 전환됩니다. 그래서 저는 박 어르신께 하루 10분 속보 걷기를 권했습니다. 보폭은 어깨 너비 이상으로 크게, 팔은 L자로 구부린 채 앞뒤로 크게 흔들고 시선은 항상 10m 앞을 바라보게 했습니다. 처음엔 3분도 채 안 되어 숨이 찬다며 힘들어 하셨지만 2주 후 다시 뵀을 때 어르신 얼굴에는 자신감이 가득했습니다. 이상하게요. 걸음만 빨라졌는데 어깨도 펴지고요. 기분도 덜 처져요. 맞습니다. 빠른 걸음은 젊은 뇌를 깨우고 우울감을 낮추며 체온과 대사를 높여줍니다. 무엇보다도 나는 아직 젊다는 자기 인식을 강화해줍니다. 88세인 저 역시 하루 30분 빠르게 걷는 시간을 반드시 갖습니다. 이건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젊음을 되찾는 선언과도 같은 루틴입니다. 혹시 요즘 자꾸 느려진다는 말을 듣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만큼은 보폭을 조금 더 넓게, 시선을 조금 더 높게, 속도를 조금 더 빠르게 걸어보세요. 젊음은 속도에서 시작됩니다. 4. 말투와 어휘 노화를 부르는 말습관 알고 계셨나요? 아이고 늙어서 그런가, 예전 같지 않아서 뭐든 귀찮아. 이런 말 혹시 하루에 몇 번이나 하시나요? 77세 조 여사님은 늘 의욕 없고 피곤하다며 내원하셨습니다. 진찰을 마치고 앉아 대화를 나누다 보니 저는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가 본인을 늙은 사람으로 규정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이 나이에 뭘 해요? 내가 뭐 그렇지 뭐. 이런 말은 무심코 내뱉는 것 같지만 뇌는 그 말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즉, 나는 쓸모없다, 나는 늙었다는 인식을 강화시키는 셈이죠. 그 결과 몸의 움직임, 표정, 심지어 세포의 재생 능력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 여사님께 드린 조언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젊은 말투를 연습해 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나이에 어떻게 해요? 지금부터라도 해볼 수 있어요. 내가 뭘 하겠어요? 도전해보면 재미있을지도 몰라요. 예전 같지 않네? 그래도 오늘은 어제보다 낫네요. 또한 긍정적이고 활력 있는 단어를 일부러라도 입에 자주 올리게 했습니다. 재밌다, 괜찮다, 좋다, 신난다, 기대된다 같은 단어들이죠. 이게 무슨 효과가 있냐고요? 언어는 곧 자기 정체성입니다. 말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뀝니다. 그리고 그 행동은 다시 뇌를 젊게 만듭니다.
2주 뒤 조 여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처음엔 억지로 말했는데 어느 순간 제가 진짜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얼굴도 한결 환해졌고 말투도 밝아졌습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을 이렇게 바꿔놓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실천해 보세요. 오늘 하루 입에서 나오는 말 중 늙음이 묻어나는 말은 잠시 멈추고 젊음이 담긴 말로 바꿔보세요. 말투 하나 바꾸는 것, 그것이 바로 젊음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5. 뻣뻣한 몸 유연함이야말로 진짜 동안의 조건. 선생님, 요즘은 신발끈 묶는 것도 힘들어요. 진료실에 오신 71세 김 선생님이 하신 말입니다. 등산도 즐기고 운동도 빠지지 않으시는 분이었는데 딱 한 가지 몸이 점점 굳어가는 걸 느낀다고 하셨죠. 사실 젊어 보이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건 피부가 팽팽하거나 주름이 없는 것이 아니라 몸의 움직임이 부드럽고 유연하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관절과 근육의 탄성이 줄고 동작 하나하나가 느려지고 딱딱해집니다. 특히 어깨, 골반, 햄스트링, 허벅지 뒤쪽 근육이 굳어지면 자세도 무너지고 통증까지 따라오죠. 그래서 제가 김 선생님께 드린 조언은 단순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10분만 유연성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기지개 스트레칭, 양팔을 머리 위로 쭉 뻗고 발끝까지 당기기, 허리 돌리기, 의자에 앉은 채 허리를 좌우로 천천히 회전, 햄스트링 늘리기, 의자에 한 발을 올리고 상체 숙이기, 목 스트레칭, 귀를 어깨 쪽으로 당기듯이 기울이기. 김 선생님은 겨우 그거 가지고 도움이 되겠냐고 웃으셨지만 2주 뒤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신발끈도 훨씬 편하게 묶고요. 걷는 것도 훨씬 가볍습니다. 그렇습니다. 몸이 부드러우면 표정도 자연스럽고 걸음도 당당해집니다. 무엇보다 부상 위험이 줄고 뇌도 훨씬 더 활발히 작동합니다. 88세인 저 역시 매일 아침 10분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엽니다. 단순한 유연성 훈련이 아니라 내 몸의 젊음을 다시 새겨주는 의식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도 어딘가 뻣뻣하신가요? 오늘 하루 10분 움직임의 부드러움을 선물해 보세요. 젊음은 부드럽게 움직이는 힘에서 시작됩니다. 요즘 제 목소리가 너무 힘이 없대요. 75세 최모 어르신이 진료실에 들어서자마자 하신 말입니다. 전엔 전화만 받아도 사람들이 어머, 목소리 참 좋으시네요 그랬는데 이젠 자꾸 감기 걸리셨어요? 라고 해요. 실제로 목소리는 나이보다 더 빨리 노화를 드러내는 신호입니다. 힘이 빠지고 음이 낮아지며 발음도 흐릿해지죠. 이런 변화는 성대 근육과 호흡량이 줄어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목소리 톤과 말투가 달라지면 실제보다 더 늙어 보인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당차고 또렷한 목소리를 가진 분은 얼굴이 주름져도 젊고 활기차게 느껴지죠. 목소리는 우리의 인상, 에너지, 심지어 존재감을 좌우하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 어르신께 권해드린 건 아주 간단한 훈련이었습니다. 하루 5분 소리 내어 책 읽기 훈련. 짧은 동화책이나 신문 칼럼을 선택. 입을 크게 벌려 또박또박 소리 내어 읽기. 가슴을 열고 배로 소리 내기 복식호흡 유지. 거울을 보며 미소 지은 채 말하기 훈련. 처음엔 어색하고 숨도 찼지만 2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상하게요. 책을 읽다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밖에서도 말하는 게 덜 부끄러워졌어요. 최 어르신의 목소리에는 예전의 맑은 톤이 조금씩 되살아나기 시작했죠. 성대도 근육입니다. 쓰지 않으면 탄력이 줄고 훈련하면 회복됩니다. 88세인 저 역시 매일 아침 10분 큰 소리로 책을 읽습니다. 이건 단지 발성 훈련이 아니라 젊은 에너지를 깨우는 루틴입니다. 혹시 요즘 목소리가 작아지고 탁해졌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오늘부터 한 문장이라도 소리 내어 읽어보세요. 젊음은 목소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7. 숨 가쁜 호흡. 얕은 숨은 노화를 부릅니다. 선생님, 움직이지 않아도 숨이 가빠요. 이 말 70대 이상 환자분들께 가장 자주 듣는 호소 중 하나입니다. 특별히 병이 없는데도 숨이 차고 금방 피곤해지고 계단 한두 개만 올라가도 가슴이 두근거린다면 그건 단순한 체력 저하가 아니라 호흡의 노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호흡이 얕아지면 몸에 들어가는 산소량이 줄고 결과적으로 두뇌, 심장, 근육의 기능까지 영향을 받게 됩니다. 즉, 얕은 호흡은 온몸의 노화를 앞당기는 지름길입니다. 74세 김모 씨는 평소 특별히 아픈 곳은 없었지만 항상 피곤하고 의욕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휴하며 한숨처럼 숨을 몰아쉬었고 이 때문에 자신이 늙었다는 자각도 강해졌죠. 제가 권한 건 아주 간단한 복식호흡 루틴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딱 5분. 편한 자세로 앉아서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아랫배를 천천히 부풀렸다가 입으로 길게 내쉬는 연습. 처음에는 1분만 해도 숨이 차다며 멈추셨지만 일주일 후에는 3분, 보름 뒤엔 5분을 거뜬히 하셨고 그와 동시에 요즘은 피로가 덜하고 잠도 잘 와요 라고 하셨습니다. 왜냐고요? 깊은 숨은 단순한 호흡이 아니라 몸 전체를 깨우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산소가 들어오면 뇌도 깨어나고 몸도 긴장을 풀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호흡이 길어지면 마음도 차분해져 노인처럼 숨찬 이미지가 사라집니다. 88세인 저도 환자 보기 전 항상 5분 복식호흡을 합니다. 이건 건강을 위한 루틴이자 젊은 활력을 유지하는 방법이죠. 혹시 요즘 숨이 자주 가쁘고 피곤하신가요? 오늘 딱 3분만이라도 복식호흡을 시도해 보세요. 노화는 숨에서 시작되지만 회복도 호흡에서 시작됩니다. 8. 표정 없는 얼굴. 웃지 않으면 세포도 늙습니다. 거울 속 내 얼굴을 보기가 싫어요. 진료실에서 76세 이모 어르신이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엔 활짝 웃는 사진이 많았는데 요즘 찍힌 얼굴은 다 굳어 있고 인상이 너무 딱딱해졌어요. 나이가 들수록 표정이 사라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문제는 표정이 사라지면 실제로 얼굴 근육이 굳고 세포 노화가 빨라진다는 점입니다. 특히 입꼬리, 광대 근육, 눈가 주름 근육은 웃지 않으면 점점 약해지고 그 결과 무표정, 무감정, 무생기한 얼굴이 만들어지죠. 표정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닙니다. 신경과 호르몬의 회로를 자극해 몸 전체에 긍정적 신호를 보내는 건강 행동입니다. 실제로 웃을 때는 면역세포가 활성화되고 엔도르핀이 분비돼 통증도 줄고 혈압도 안정됩니다. 이 모 어르신께 제가 드린 과제는 간단했습니다. 하루 3번 거울 앞에서 30초 동안 미소 연습하기. 하루 1번 좋아하는 유머 영상이나 만화 보기. 전화 통화할 때도 일부러 웃는 말투 연습하기. 처음엔 이 나이에 무슨 연습이냐며 웃으셨지만 일주일 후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기하게도요, 웃는 연습을 하면 실제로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사진 찍을 때도 자연스럽게 미소가 나와요. 88세인 저 역시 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미소 근육 스트레칭을 합니다. 눈가와 입꼬리를 5초간 힘껏 끌어올리고 오늘도 괜찮아라고 속으로 말해보면 하루가 훨씬 부드럽고 여유롭게 시작됩니다. 혹시 요즘 웃는 일이 줄어들지 않으셨나요? 지금 거울 한번 보시고 입꼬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 보세요. 웃음은 세포의 에너지입니다. 미소 짓는 순간 몸도 뇌도 젊어지기 시작합니다. 9. 늙은 습관. 늘 하던 대로만 살면 몸도 그대로 늙습니다. 선생님, 전 그냥 이게 편해서요. 20년째 같은 식사, 같은 시간, 같은 동선으로 살고 있죠. 80세 조모 어르신은 특별히 불편한 데는 없지만 어딘가 활기가 없고 얼굴에 생기가 없었습니다.
매일 같은 길 산책, 같은 반찬, 같은 방송, 같은 말투. 몸이 아니라 삶 전체가 굳어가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노화는 단지 주름에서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반복하는 뻔한 행동, 익숙한 루틴이 쌓이면서 몸과 뇌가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점점 경직되죠. 사실 새로운 걸 시도한다는 건 젊은 두뇌와 건강한 몸의 신호입니다. 조 어르신께 제가 제안드린 건 아주 사소한 것들이었습니다. 아침 산책길 반대로 걸어보기, 밥 먹는 손을 바꿔보기, 하루에 한 문장 외운 시나 책 낭독해보기, TV 대신 팟캐스트나 클래식 음악 듣기, 한 달에 한 번 처음 가보는 동네 카페에서 차 마셔보기. 이런 걸로도 변화가 올까요? 처음엔 웃으셨지만 두 달 후 조 어르신의 말은 달라졌습니다. 산책길만 바꿨는데도 이상하게 하루가 새로워요. 손을 바꾸니 밥도 더 천천히 먹게 되고 매일이 조금 덜 지루해졌어요. 작은 변화는 뇌를 자극하고 뇌의 자극은 몸 전체를 젊게 만듭니다. 익숙함은 편안함을 주지만 동시에 노화를 빠르게 합니다. 88세인 저도 매주 새로운 책을 읽고 한 달에 한 번은 일부러 모르는 길을 걸어봅니다. 혹시 당신의 하루도 너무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작은 변화 하나를 시도해 보세요. 젊음은 변화에서 옵니다. 낯선 선택이 당신을 다시 살아 움직이게 합니다. 10. 움직이지 않는 하루 가장 빠르게 늙는 습관입니다. 선생님, 집에서 할 일이 없어요. 하루 종일 소파에 앉아 TV만 보다 보니 다리가 자꾸 저려요. 72세 이모 어르신은 특별히 아프진 않지만 늘 피곤하고 머리도 멍하고 무기력함을 느낀다고 하셨습니다. 청력도 괜찮고 혈압도 안정적인데 하루 활동량을 묻자 고개를 숙이셨죠. 요즘은 나가는 게 귀찮고 걷는 것도 자꾸 힘들어져서. 이게 바로 움직이지 않는 노화의 악순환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니까 더 힘들고 더 힘드니까 더 안 움직이게 되고 결국 근육, 관절, 뇌까지 급속도로 노화되는 길에 들어서는 것이죠. 88세인 저도 매일 오전 9시 30분 걷기를 빠뜨리지 않습니다. 특별한 운동이 아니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하루 한 번 몸을 일으켜 움직이는 습관입니다. 제가 권하는 건 다음과 같은 루틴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손가락, 발가락부터 움직이기. TV를 볼 때 광고 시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기. 화장실 갈 때 일부러 먼 쪽 화장실 쓰기. 일시간에 한 번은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스트레칭. 이모 어르신도 처음엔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하셨지만 하루에 5분만 걷기부터 시작하자. 2주 후엔 10분, 한 달 뒤엔 20분도 걷더니 하셨고, 요즘은 덜 졸리고 저녁잠도 잘 와요 라고 웃으셨습니다. 움직임은 생명의 신호입니다. 하루 한 번만이라도 몸을 일으켜 주세요. 그 한 걸음이 당신의 노화를 멈추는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10가지 하나하나가 어렵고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매일 반복하는 습관이 우리 몸을 늙게도 젊게도 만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라도 좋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작게 가볍게 시작해 보세요. 88세인 저 역시 여전히 매일 실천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어도 어떻게 늙을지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한 오늘과 품위 있는 노후를 위해 실천하는 노후지혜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작은 실천 하나가 당신의 평생을 바꿉니다.